미국 의회의 인권위원회가 우리 대북 전당 금지법이 문제가 없는지 화상 청문회를 열었습니다. 이 법이 북한 주민의 알 권리를 제한하는 반헌법적, 반인권적이라는 의견과 이 비텔스 같은 한국 대중 음악을 북한에 알리는 걸 막는다는 점에서 반비텔스법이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유지 기자입니다. 참석 의원들은 이 법이 민주주의에 역행하는 거라고 비판했습니다. that this law currently under review by the korean constitutional court unduly infringes upon freedom of expression under both the korean constitution and the international covenant on civil and political rights. <목소득> <목소득> but the moon government is more interested in helping kim jong-un fulfill his dreams. 반면 정치적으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대북 전단의 공격적인 문구가 접경 지역 주민이나 탈북자 가족의 안전을 위협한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Korea in danger because of the leaflet. 청문회를 주최한 렌토스 인권위원회가 한국의 인권 관련 의제를 다룬 건 처음입니다. 두 시간가량 진행된 청문회에는 소속 의원 39명 가운데 4명, 증인은 6명만 참석했습니다. TV조선, 이유진입니다.